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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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 어, 뜬금없이 바닥에 다이아가 이렇게 두 개씩이나. 다이아 줍줍. 어, 띠용, 띠용. 오케이. 어, 띠용. 이게 바로 폐광이지. 어. 어? 띠용. 다이아가 뜬금없이 있고요. 오! 띠용. 여기가 첫 번째 폐광보다 다이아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저기 뭔가 갈 수 있을 것 같죠? 이 왼쪽을 파서 길을 뚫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아까처럼 좀 돌아가면 어떨까? 어! 어! 어 뭐야! 띠용. 이렇게 이렇게 뜬금없이 어, 숨겨진 루트가. 띠용. 여기 위에도 다이아. 어, 네, 다이아. 오케이.